안녕하십니까, 예술관입니다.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퀴즈를 하나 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제가 오늘 시간을 내서 지금 이렇게 사무실에 와서 이 타일 위에다가 사다리 게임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즉흥적으로 만든 거고요. 전혀 다른 그런 거 없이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세 분을 뽑아서 제가 커피 쿠폰을 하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이니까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은 카톡 아이디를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이렇게 조작을 한 걸로 착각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 상황에서 선을 하나씩 더 긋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분이 철이님, 그리고 내가의 TV, 반달곰, 심혜선님, 우리집 올레, 빵조아, 영스, 민타일, 정윤이, 방귀대장 뿡뿡이, 이브루스, 왕초, 안치안소, 모던바스, 박성준, 핫쌤TV. 제가 이게 그려놓고 글씨를 쓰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지금 글씨가 지금 저만 알아볼 수 있는 글씨인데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처음 하는 거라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자, 이제부터 이제 당첨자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들고 지금 찍기 때문에 저도 뭐 제대로 안 할 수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십시오. 자, 철이님부터 할게요. 자, 내려가서 가서 자, 철이님 안타깝게도 깡이 됐습니다. 자, 다음은 내가의 TV님. 아이고, 내가의 TV님도 안타깝게 꽝 되셨습니다. 자, 다음은 반달곰님. 자, 내려갑니다.
네, 반달곰님도 꽝이 되셨고요. 자, 일단은 세 분은 앞에서 끝내드렸고요. 뒤에서 이제 또 세 분 또 제가 시작해 볼게요. 다음은 핫세님. 자, 내려가서 쭉쭉. 야, 핫세님 운 좋게 <laughs> 커피 쿠폰 당첨되셨습니다. 자, 핫세님 당첨되셨고요. 자, 다음은 박성준님. 자, 내려갑니다. 자, 박성준님 안타깝게도 꽝 되셨고요. 그 다음 모던바스님. 쭉. 자, 모던바스님도 꽝. 그리고 안치한소님부터 갈게요. 자, 안치한소님도 꽝. 자, 다음은 왼쪽으로 가서 다시 갈게요. 심혜선님. 자, 심혜선님도 안타깝게 꽝. 자, 우리 집의 올레님 내려가서, 자, 우리 집의 올레님도 안타깝게 꽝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빵주아님 내려갑니다. <laughs> 간단하게 꽝 되셨고요. 자, 영스님. 꽝. 자, 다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당첨되신 분은 한 분 핫쌤이 되셨고요. 다음은 왕초님 내려갑니다. 자, 왕초님 커피 쿠폰 당첨되셨습니다. 자, 마지막 한 분 남았어요. 마지막 한 분은 민타일님과 그 다음에 정윤이님, 그 다음 방귀대장 뿡뿡이, 그 다음에 이브루스님인데, 이제 자, 민타일님부터 할게요. 자, 민타일님 커피 쿠폰 당첨되셨습니다. 자, 나머지 분들은 안타깝게도 정윤이님과 방귀대장 뿡뿡이님, 이브루스님은 어차피 뭐 하셔도 꽝이 되기 때문에 뭐 저희가 뭐 죄송할 따름입니다. 나중에 또 다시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그때 한번 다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민타일님, 그리고 왕초님, 그리고 핫쌤TV님, 요 세 분이니까요. 이 세 분은 이 영상을 보시고 제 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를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에 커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 좋은 이벤트 여러분들에게 많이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